직장에서 받는 스트레스, 다양한 고민과 걱정, 이곳 꼬꼬닥에서 싹 풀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MC 권진영입니다. 오늘은 과연 또 어떠한 직장에서 어떠한 분들이 다양한 사연을 가지고 오셨을지 참 궁금한데요. 일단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네,
예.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와, 일단 살짝 보기만 봤는데 범상치 않은 두 분이 오늘은 나오신 것 같아요. 굉장한 미모와 엄청 멋진 분이
어,
<laughs>
<laughs> 나오셨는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저는 보험 설계사로 일을 하면서 현재는 취미로 ONN닥터TV에서 배우단 단장을 맡고 있는 김태형입니다.
어쩐지 배우단이셨구나.
<laughs> 예, 예.
네, 반갑습니다. 네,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명지에서 돼지갈비집을 운영하고 있고요. 저 또한 배우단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김주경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두 분 다 배우의 일을 하고 계시는데요.
네.
배우를 하시면서 갈비집을 하시는 거예요?
네, 네, 네.
오, 갈비 하면 또 우리나라 사람들이 빼놓을 수
음,
네, 네, 네.
없는 완전 그냥 주 메뉴잖아요.
음, 예.
네.
회식에도 가고 가족 모임에도 가고 이렇게 다양한 시간에 다양한 이렇게 또 모임 장소에서 딱 1등 주식인데, 아, 좀 친하게 지내야 되겠습니다.
예.
네, 오십시오.
엄청
<laughs>
필히
맛있습니다.
아, 정말요?
오십시오.
예, 예.
저도 초대를 한번 해주시면 꼭 한번 가서 맛있는 갈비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네, 필히 오십시오.
아, 예, 예, 예.
네, 네.
네, 오늘 또 두 분이 사연을 가지고 오셨다고, 예, 들었는데 혹시 어떤 사연을 가지고 오셨는지 먼저 한번.
예.
예.
저는 그 3년 전에 돌아가신 저희 아버님에 대한 사연과 또 현재 저랑 같이 살고 계시는 어머니에 대한 그런 사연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 네. 아, 아버님에 대한 사연이시구나.
예, 예.
3년이면 얼마 안 되셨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혹시 연세가 어떻게 되셨을 때 돌아가셨나요?
아, 85세에 돌아가셨어요.
아, 그래도 뭐 이렇게 뭐 그렇게 일찍은 아니지만 그래도 아직은 아니었으면 좋겠는 그런 나이인데, 네, 한번 사연 들어볼까요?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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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저는 이제 고향이 강원도 철원이거든요.
멀리서 오셨구나.
그 지도에서 보면 휴전선 위에 있는 그 지방에서 태어났는데, 아버님이 군인이셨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전학을 좀 초등학교 때 많이 다녔어요.
군인인데 왜 전학을 다녀요?
군인의 특성상 그 근무지를 계속 옮기게 돼 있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저는 1년에 한 번씩 이사를 다녔던 것 같아요. 예.
그럼 좀 불리해요. 친구들도 많이 못 사귀고.
예. 그래서 저는 초등학교 친구가 아예 없습니다, 지금.
아, 그쵸.
그래서 그게 저한테는 좀 아쉬운 점이기도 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어머니가 고생을 많이 하셨죠.
그렇네요.
1년마다 이사를 가셔야 되니까 짐 싸는 게 일이었죠.
여산 일이 아니에요, 짐 싸는 게.
<laughs> 예, 그렇죠. 그래서 군인 가족의 그 배우자는 참 힘든 생활을 하고 계시거든요.
음.
그렇구나.
그런데 이제 저희 또 아버님이 군인이시다 보니까 월남전도 참전하시고 오셔서 좀 많이 완고하셨어요.
아.
예, 그래서 또 어릴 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릴 때 잔소리도 <laughs> 이제 많이 하시고 또 엄격 얼마나 이제 엄격하시니까 뭐 저희 여동생들도 통금 시간이 있을 정도로 예, 늦게 오면 난리가 나고
음, 음, 음. 아이고야. <laughs> 몇 시가 통금 시간인가요?
6시였습니다.
어,
무슨 6시요?
저녁 6시.
저녁 6시요?
예.
그건 좀 심하다.
예. 그리고 그 아침 먹을 때는 다 같이 모여야 됐어요.
어,
그리고 아, 그리고 <laughs> 일주일에 한 번씩 냉동고를 정리하시거든요.
혹시 뭐 밥 먹을 때 소리 내면 안 되고 그런 것까지는 아니고.
어,
이렇게 보통 보면은 어머님들이 냉동고에 이제 이것저것 많이 쌓아두지
어,
예, 예, 예.
그쵸. 꽉 차 있죠.
않습니까? 이제 그거를 못 보시니까 다 드러내고 그럴 정도로
아, 그건 좀 그렇다. 냉장고를 안 보시면 되잖아요. 그것도 굳이.
안 볼 수가 없고 점검을 하시거든요.
어, 어,
예. 그래서 그렇게 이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장남인데 아버님하고 좀 이렇게 마찰이 좀 많았어요.
음, 음,
예.
음,
아,
그러다 보니까 그 아버님은 항상 저한테 좀 불만이 있었고 또 저는 또 아버님의 그런 완고하시고 그런 부분이 좀 마음에 안 들었고 그래서 좀 어떻게 하면 아버님을 좀 벗어날까 많이 고민을 했어요.
음, 음, 엄마야. 어,
그래서 아, 대학교부터 이제 지방을 이제 여기 벗어나야 되겠다.
음,
음,
아참 그 전에 제가 이제 강원도로 살다가 이제 부산으로 이사를 왔거든요. 아버님이 이제 전역을 하시면서 네, 아버님 큰 집이 포항이셨는데 큰아버님이 이제 부산에 살고 계셔서 이제 부산으로 이사를 왔고 이제 부산에서 이제 학교를 다니다가 이제 대학교부터 해서 제가 벗어나고 싶어서 이제 서울로 갔죠.
예, 어, 음, 음, 어, 네, 음, 혼자.
예.
예,
그리고 이제 졸업을 하고 직장 생활도 이제 집에서 안 하려고 <laughs> 이제 그럴 정도로 아버님을 좀 많이 솔직히 싫어했어요.
음,
음.
어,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또 반대로 어머님이 너무 안쓰럽다고 또 예, 어머님이 너무 이제 안타까웠죠.
외로우셨겠어요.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그 못 도와드린 어머니 고생하시는데 많이 이제 제가 표현도 못하고 그래서 많이 좀 안쓰러웠는데 그러다가 제가 이제 나이를 먹고 이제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좀 마치고 다시 이제 부산으로 내려왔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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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부모님하고 저랑 셋이 그 생활도 이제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laughs> 또 아버님이 연세가 드시니까 약간 또 이렇게 치매기도 오시고 그래서 어머니를 더 괴롭히시는 거예요.
그쵸. 음, 맞아요.
항상 옆에 없으면 눈에 안 보이면 이제 난리가 날 정도로 그러니까 어머니가 더 안쓰러워졌고 그래서 그러던 중에 이제 아버님이 이제 병환이 있으셔가지고 이제 돌아가시게 됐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머니한테는 제가 참 이제 해방이 되셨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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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아버님한테 죄송하지만 아, 너무 이제 잘 된 거 아니냐 솔직히 그렇게
음,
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한 달 동안 좀 시간을 이제 내 가지고 어머니하고 여행을 다녔어요.
어. 아우,
예,
음,
잘하셨다.
전국 어머니가 또 우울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좀 그런 것도 없앨 겸 해서 전국을 이제 계속 모시고 돌아다녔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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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렇게 하다가 그 지금은 이제 어머니하고 이제 편하게 잘 살고 있고 그다음에 제가 지금 오늘 준비한 노래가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준비한 노래는 나훈아의 홍시입니다.
음,
근데 이 노래를 제가 한 이유는 제가 직장 생활을 하던 중에 이제 해외 주재원으로 근무한 적이 있어요.
네. 음,
그래서 동남아 쪽에 한 5년간 있었는데 그때 그 거기서 회식 자리에 갔는데 한 저희 이제 직장 후배가 이 노래를 부르더라고요.
어, 네. 음,
근데 이 노래를 갑자기 듣는데
아이고.
어머니보다 아버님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음, 그쵸.
희한하게.
음,
그렇게 미워했던 아버님이 생각이 나서
음,
음,
어 갑자기 막 감정이 막 복받쳐 올라서 그래서 이제 이 노래를 그때부터 배우게 됐고 이제 어디 자리에 가면 이제 이 노래를 부르면서 저 아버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때 왜 아버님이 그랬던가 이제 그런 걸 좀 되새겨보고 또 제가 또 잘못했던 부분도 많이 좀 뉘우치게 되고 이제 그렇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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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무래도 아버님 직장이 군인이시다 보니 또 얼마나 많은 그 또 같은 군대 군인들을 그 통솔하고 지휘하시려면 엄청 예민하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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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리고 전쟁 겪고 이렇게 하시면 또 더 이렇게 예민하시니까 아무래도 그게 영향이 있지 않나 싶은데 어머니는 또 아버님을 사랑해서 결혼하신 거잖아요.
예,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또 아버님 먼저 떠나보내고 얼마나 슬프셨을지 예, 저희는 아직 예상이 안 되지만
예, 예, 예. 음.
네.
예.
월남전에 가셨을 때 이미 뱃속에 제가 있었다고.
음. 아, 그러셨구나.
어,
예,
전쟁을 <laughs> 뱃속에서 <laughs> 같이
어,
<laughs> 예,
하셨구나.
어.
일단 아버님께 돌아가신 거에 대해서는 마음이 엄청 아프지만 아버님 생각하시면서 또 홍시를 부르실 건데 오늘 감정을 잘 조절하셔가지고 일단 홍시 노래를 한번 저희가 청해 듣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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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이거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자장가 대신 젖가슴을 내주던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눈이 오면 눈 맞을세라, 비가 오면 비 젖을세라, 험한 세상 넘어질세라, 사랑 때문에 울먹일세라. 그리워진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도 않겠다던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회초리 치고 돌아앉아 우시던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바람 불면 감기 들세라, 안 먹어서 약해질세라, 힘든 세상 뒤처질세라, 사랑 때문에 아파할세라. 그리워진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만 해도 눈물이 핑 도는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찡하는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우리 엄마가 보고파진다.
아, 저희 또 저 엄마에 관한 노래였는데 이 시간을 빌어서 또 되게 되게 어머니 계시 이 시간을 빌어서 어머니께 또 영상 편지를 한번 날려드릴 수 있으실까, 예, 부탁드릴게요.
어, 예, 예, 예. 음, 예. 어, 어머니, 제가 아직까지 혼자여서 많이 걱정이 많으신데, 그래도 잘 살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 몇 달 전에 어머니가 이제 무릎 수술을 하셔가지고, 지금 병원에 한 달간 입원을 하셨고, 또 지난달엔 제가 또 아파가지고 한 달간 또 입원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엄마 서로서로 아프면서 사랑을 더 확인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건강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고요. 살아 계시는 동안 제가 열심히 효도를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아유, 네, 따뜻한 편지였습니다.
아,
우리의 또 숙원 사업이 하나 남아있네요. 예, 장가 보내기 운동. <laughs> 오늘 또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너무 멋있었다 하시는 분들 있으면 요 자막으로 연락처를 하나 <laughs> 나가면 또 연락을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너무
예,
예, 그렇네요.
선하시고 돈도 잘 버십니다.
와우, 네, 와우. 네, 이번 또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
예, 어,
네.
이 사업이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laughs> 네, 좋은 사연과 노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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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많이 기다리셨는데 또 우리 갈비집 사장님, 네, 또 오늘 어떤 사연을 준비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우리가 사실은 맞춘 게 아닌데 저도 부모님 생각에 저 노래를 선택을 한 거였거든요.
네. 오! 아, 네.
저는 지금 저 노래를 선택한 거는 사실은 아버지도 계시고 엄마도 계시고 다 계시지만 엄마에 대한 감정이 조금 더 있어서 저 또한 저 노래를 선택하게 됐는데요.
예. 아.
제가 어느 순간 커서 엄마가 살아오신 얘기, 어머니가 살아오신 얘기를 쭉 들려주시는 거예요.
음.
결혼해서 지금까지 살아오신 얘기를 해주시는데 결혼해서 한 3년 얼마 안 돼서 아버지가 간 디스토마로, 그때는 약이 없었대요.
아이고.
음,
음.
독일에서 들어온, 지금은 약이 있어. 그때 이후로 몇 년 뒤에는 그 약이 있어서 그 한 알만 먹으면 나을 수 있는 게 그때는 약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다 죽었대요.
어. 어, 어떡해.
음,
어머.
그냥 새카맣게 말라서 다 죽었다 하더라고요.
어, 음,
그래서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제실로 식구들을 보낸 거예요.
음,
거기서 이제 기거를 하다가 죽으면 뭐 어쩔 수
어, 어,
어,
없다는 식으로 아마 그 친척들이 그쪽으로 보내서 제실에서 생활을 하셨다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때부터 어머니가 가장이 되어서 아버지는 움직일 수가 없고 거의 걸어 다니는 정도로만 되셨으니까 그때부터 이제 먹여, 저희들 아기가 있고 하니까 이제 먹이고 해야 되니까 가장이 되셔갖고 안 해보신 일이 없더라고요.
어, 어, 아이고, 음, 음,
네.
아,
그걸 들으면서 와, 만일 내가 그 상황이었다면 너는 할 수 있겠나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죽었다 깨어나도 못할 것 같은, 도망갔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렇죠. <laughs> 어, 얼마나 힘드셨으면, 예,
예, 도망갔을 것 같은데 엄마는 그 세월을 다 견뎌 오셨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금도 건강하시면 사실은 이 마음도 조금 덜 짠할 것 같은데 연세가 지금 좀 80이 넘으셔서 네, 많으신데 약간 우울증이 있으신
음, 아유, 예, 많으시네요.
음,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마음이 조급해진다고 해야 되나?
어, 음,
아, 부모님이 내 곁에 얼마나 있을까?
아유,
정말 다 잘해드리고 싶지만 핑계상 저도 바빠서 이런 핑계로 너무너무 마음은 잘해드리고 싶은데 누구나 다 그럴 거예요.
음, 그렇죠. 음,
부모님에 대한 생각은 누구나 다 잘해드리고 싶은데 핑계상 진짜 시간이 없다, 여유가 안 된다는 생각에 그만큼 못 해드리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부모님이 내가 조금 더 여유가 생길 때 동안 얼마나 기다려 주실까, 좀 많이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는데 이런 마음이 사실은 많이 드는데 그래서 엄마에 대한 생각이 조금 많이 들어서 저 노래를 선택했고요.
음, 아유, 음,
엄마가 좋아하시는 노래가 사실은 이미자님의 노래들을 다 좋아하시는데 제가 잘 부를 수 있는 게 없어서 그 중에서 고른 게 갈색 추억이거든요.
음, 네. <laughs> 음. 그러시구나.
네네.
아니, 또 어머니가 옛날에 그렇게 또 힘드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 또 갈비집 사장님도 우리 가족을 생계를 책임지시고 이렇게 열심히 전선에 뛰어드시니까 논다고 이렇게 안 보살펴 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네네.
마찬가지로 어머니와 똑같은 길을 걸으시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갈비집 운영하려면 얼마나 힘드세요. 좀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무나 할 수 없는 식당 운영을 제 생각에는 그래요.
맞습니다. 예,
식당이 뭐 그냥 뭐 해보면 되지라고 하는데 절대 안 그렇거든요.
절대 안 그렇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뭐 하나부터 내 손이 안 거치는 곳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대단한 일을 하고 계시느라 또 조금 예, 겨우 예.
음, 음. 요즘은 또 사람 구하기가 힘들어가지고
그렇죠. 요즘은
네.
혼자 하루 종일 다 있더라고.
인력이 맞아요.
아, 본인이 직접 하시나요?
예, 예.
저는 운영을 하고 직원들이 있는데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예.
직원들이 이제 어떤 데 교체가 되고 하다 보면 빨리빨리 대처가 안 될 때들이 있어요.
예, 음, 예, 음,
그러니까요. 지금 얼마나 힘든 일을 하시는지, 예, 뭐 식당을 그냥 운영하는 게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럼 한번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어,
네, 저는 갈색 추억 할게요.
네, 네, 네. 예, 우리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희미한 갈색 등불 아래 사늘이 식어가는 커피잔, 사람들은 모두가 떠나고 나만 홀로 남은 찻집, 아무런 약속도 없는데 그 사람 올 리도 없는데 나도 몰래 또다시 찾아온 지난날 추억 속에 찻집. 우리는 나란히 커피를 마시며 뜨거운 가슴 나누었는데 음악에 취해서 사랑에 취해서 끝없이 행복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대는 떠나고 갈색 등 불빛만 남아 외로운 찻잔에 싸늘한 찻잔에 희미한 갈색 추억. 우리는 나란히 커피를 마시며 뜨거운 가슴 나누었는데 음악에 취해서 사랑에 취해서 끝없이 행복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대는 떠나고 갈색 등 불빛만 남아 외로운 찻잔에 서늘한 찻잔에 희미한 갈색 추억. 어느 날 갑자기 그대는 떠나고 갈색 등 불빛만 남아 외로운 찻잔에 서늘한 찻잔에 희미한 갈색 추억.
아니, 저는 가수가 오신 줄 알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너무 잘하시지
예, 예.
아, 서면은 더 잘하는데.
않으세요? 네.
<laughs>
<laughs> 아, 오늘 앉아서 했는데 이 정도다.
네.
아, 댄스는 더 잘합니다.
아, 네. 아, 그러시구나.
예.
아니, 저는 오늘 제가 스트레스가 풀리는 시간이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예. 어떻게 어머니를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부르셨는데, 부르시고 나니까 어떠세요?
더 먹먹해지는 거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주제가 이게 아니었는데 어쨌든 부모님에 대한 부분이 되다 보니까 들으면서도 조금 짠했던 부분이 있는데 똑같은 공감, 누구나 자식은 다 똑같은 공감을 할 것 같고요.
가족이네. 예. 아, 네. 네.
우리가 또 자식이 있다 보니까 더 그런 느낌이 이제 더 드는 것 같아요.
아, 자제분이.
누군가의 부모가 되다 보니까 이제 이런 생각들이 더 많이 들고 하는
네.
지금
아.
것 같아요.
할머니입니다.
예?
할머니.
손녀가 있어요.
아니, 그게 무슨 말? 아니, 잠깐, 다시.
<laughs> 손녀가 있어요.
이제 선생님의 자제분이 그 또 아기를
예, 예, 예,
네네네네.
놓으셨어요?
예.
네.
그 혹시 여쭤봐도 돼요?
어.
지금 어떻게?
아, 저는 56이에요. 개띠.
제가 개띠인데 그러면은 저보다
어, 어. 어, 네네네네네.
가능성 있네요. 근데 너무 놀랍다. <laughs> 할머니예요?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왜 자식은 눈에 넣어도 안 아프다잖아요.
네.
근데 지금 자식을 보면 눈에 넣으면 아플 것 같아요. 근데 손녀는 정말 <laughs> 눈에 넣어도 안 아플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니 근데 정말 외모상으로는 왜 이게 정말 이렇게 제가 지금 조금 당황해가지고요.
정말 예뻐요. 어, 네.
할머니시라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 그럼 손녀가 지금 몇 살?
돈을 좀 들였나? <laughs>
<laughs> 몇 살이에요, 손녀가?
이제 10개월 좀 넘었어요. 돌 다 돼가요. 11개월이네요.
아, 너무 좋으시겠다.
예, 예.
그 손녀가 너무 좋아하겠어요. 할머니가 너무 젊어가지고.
너무 예뻐요. <laughs> 너무 예뻐서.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또 자제분도 있으시고 손녀까지 있으시고 하니까 또 어머니 생각이
예.
음,
또 이해가 더, 예, 그렇게 되시는 시간이었던 것
네네네. 예.
음.
같은데 어머니에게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네.
네.
엄마, 딸. <laughs> 영상으로 해본 적은 처음인 것 같은데요. 정말 엄마를 보면 왜 자꾸 짠해지는지 몰라요. 이게 좀 더 건강하시면 아마 이 부분이 조금 덜할 것도 같은데 이 마음이 있어요. 내가 효도라기보다도 잘해드리지 못한 점, 그런 게 제일 마음에 걸리는 것 같은데 제가 천천히 잘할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나를 기다려주세요. 다 할 동안. 천천히 잘할 수 있는 동안 늘 기다려주세요. 건강하게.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와.
음,
<laughs> 아니, 옆에 있는데 뭔가 저도 같이 이렇게 짠해지는 것 같아요.
음, 음.
뭔가 자꾸 삼키시면서 얘기하는 것 같아서, 예, 저도 같이 이렇게 좀 짠해지는 시간인데, 이제 저희 이 프로그램을 보시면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부모님께 이제 또 새해가 또 오잖아요.
<laughs> 예, 예, 음, 예, 예,
그러면 또 연락을 많이 안 하고 계셨다면은 또 지금 이 순간 바로 연락을 하셔가지고 또 부모님과 이렇게 인사를 나누는, 정을 나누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예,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노래 한 곡에 희노애락을 담은 꼬꼬닥. 다음 시간에도 노래가 가진 힘과 깊이를 느낄 수 있는 시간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